안녕하십니까. 기능장 유광복입니다. 오늘은 보쉬 제품 임팩 드릴 하나 협찬을 받았습니다. 모델은 GDR 18V 220C라는 모델인데요. 새로운 기능과 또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또 다양한 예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몇 가지 좀 특별함이 있다고 해서 오늘 언박싱을 하면서 그 제품의 부분 부분 어떤 점들이 좀 업그레이드 되고 좀 혁신을 가져왔는지 오늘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제품보다도 다양한 제품군을 쓰기도 합니다만은 특히 이 보쉬라는 회사의 제품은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직소라든가 멀티커터, 제가 다양한 제품도 써봤지만 특히 직소에서 날물 장착함에 있어서 아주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제가 좀 높이 평가하고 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보쉬 제품을 많이 써왔지만 그래도 이번에 보쉬 회사 측에서 이제 제공해 주신 그런 협찬 제품을 한번 언박싱을 하면서 제가 기대했던 그러한 디테일한 부분들은 당연히 있을 것으로 보고요. 저는 또 본업이 목공이다 보니까 목공을 하면서 현장에서 또 고소작업이라든가 외부 작업을 할 때, 또 데크 작업, 이런 피스 작업을 많이 할 때 거기에는 어떤 모드 설정과 또 저희한테 목공 작업에 필요한 또 이번 신제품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오늘 열어보고 몇 가지 기능을 살펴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뚜껑을 열고요. 본 제품을 먼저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일반 제품에 별 차이점은 없어 보이는데요. 매뉴얼을 한번 열어보고요. 매뉴얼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우선 구성품을 한번 보게 되면은 충전기 기본적으로 중앙에 위치했고요. 배터리는 하나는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 여분 배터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5A짜리 배터리가 두 개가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툴 벨트에 걸 수 있는 후크 고리하고 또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GCY42라는 지금 제가 살짝 열어봤습니다만은 여기에 이제 코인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몇 가지 컨트롤할 수 있는 라이트의 밝기라든가 또는 모드 설정, 그리고 스피드 조절, 토크 값 조절, 이런 기능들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그런 점이 좀 오늘 좀 특별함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요 안에 블루투스 기능이 추가가 된 것이 임팩 드릴에 있어서 좀 혁신을 가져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무게감을 한번 느껴볼 건데요. 손에 잡히는 이제 파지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느낌이 아주 좋고요. 지금 B 모드에 설정이 되어 있고요. 스피드는 현재 1단 좀 저속으로 했습니다. 자, 슬로우 스타트 기능이 있네요. 자, 그러면 2단 한번 해볼까요? 자, 뭐 수치라든가 매뉴얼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제가 뭐 자세히 안 올리더라도 공구를 사용했던 사용자 입장에서 얼마나 편하게 쓸 수 있고 트리거의 느낌이라든가 또는 진동이 느껴지는 그런 진동이 인체에 미치는 내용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많이 신제품 출시할 때 많이 잡아주고 또 보완하고 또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기능 중에 이제 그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3단 한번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역시 소리가 좀 스피드감 있게 상당히 좀 파워풀한 그런 느낌이 좀 소리로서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할 것은 무게감과, 무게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제가 저울이 1kg짜리라서 제가 커피 타 먹을 때 쓰는 <laughs> 저울이다 보니까 1kg 이상은 저울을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배터리 따로 빼고 베어 툴만 한번 달아볼 거고요. 배터리 포함 나중에 합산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먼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배터리는 607g 나가네요. 예, 배터리 무게만은 607g이고요. 다시 내려놓고 bare tool 무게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끈까지 모두 포함해서 이렇게 달아봤더니 와, 그래도 1kg이 안 넘어요. 저울 한 개 중량 1000g이 안 넘고 990g이 나가네요. 토탈 따져보면 600g대 990, 거의 1kg 1000g에 가깝다 치고 토탈 따져봤더니 1.6kg, 1600g이 나갈 정도, 그 정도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궁금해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새로 출시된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비트, 임팩 드릴 비트를 장착할 때 얼마나 편하게 할 수 있느냐, 역시 원터치로 바로 탈착이 가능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쯤에 있네요. 제일 후반부에 있는데요. 246쪽에 있네요. 한글 매뉴얼은, 한글판은 246쪽에 뒤쪽에 있습니다. 이건 이제 GCY 42 프로페셔널 별도로 블루투스 기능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이렇게 포켓용으로 별도로 좀 제작이 되어 있네요. 자, 나머지들은 뭐 특별히 이 구성품 중에 제가 이제 사용하면서 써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할 것이 이제는 이제 박스를 내려놓고 박스 옆으로 올려놓고요. 자, 자석을 저는 이제 작업을 할 때 오른쪽에 자석 밴드를 많이 착용을 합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저는 자석을 밴드를 착용하기도 하고요. 또 소스사에서 만들어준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강력한 자석이 여기 3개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임팩 드릴이라든가 해머 드릴 헤드 부분에 캡처럼 모자처럼 씌워놓고 쓰는 이런 제품이 또 있어요. 지금 사용을 해봤더니 괜찮습니다. 떨어지거나 그럴 염려 없고요.
자, 거의 뭐 한 10개 이상은 잡아줄 정도로, 이 피스가 이제 저희 목공용 32mm 스크류인데요. 한 10개 이상은 이제 부착이 가능한 정도. 작업 중에 지금도 떨어지긴 하지만 또 적당량 붙여놓고 뭐 많은 양이 붙는다 해서 작업하다 보면 자세가 바뀌기 때문에 또 떨어지고 이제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몇 개만 잡아줘도 역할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기본 제품 중에 툴 벨트용 후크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면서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뭐 저처럼 이제 오른쪽, 왼쪽, 양쪽 겸용으로 되어 있고요. 자, 나사를 봤더니 나사 방식이 M4짜리 같아요. 이 중에 보면은 스파이더 이 고리에 걸 수 있는 고리 자체가 나사가 세 가지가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3mm짜리도 있고요. 3mm, 4mm, 그리고 또 하나는 인치로 되어 있는 8분의 1짜리가 하나 또 들어있더라고요. 네, 그거를 먼저 한번 이번 구성품이기 때문에 툴 벨트 후크를 먼저 한번 장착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스파이더, 제가 사용하는 스파이더 고리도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한번 거치를 한번 해보고요. 너무 느슨하게 조인 건지, 예, 요 정도 해봤습니다. 자, 자석 밴드도 잠깐, 거추장스러우니까 풀겠습니다. 자, 툴 벨트 이제 걸었습니다. 걸어놓고, 예, 저 같으면은 이렇게, 예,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할 텐데요. 자, 이것도 역시 이제 활보를 하거나 이제 고소작업, 사다리 높은 작업을 할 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약간 또 벗겨지는 그런 약간 위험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예, 저만의 방법대로 빼놓고 4mm짜리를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버가 아니고요, 육각렌치로 되어 있어서 잘 맞아주니까 다행이네요. 그래도. 자, 됐습니다. 이제. 자, 고리를 잠깐 빼고 제가 앞으로 사용할 스파이더 후크 고리를 한번 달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게감이 배터리가 5A이다 보니까 약간 무게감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걸었을 때 이제 제가 활보를 하고 걸어 다니면서 활동을 해도 크게 떨어지거나 그럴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고리도 한번 걸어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DR 18V 220C 임팩드릴 보쉬사로부터 <laughs> 협찬을 받은 제품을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보쉬 임팩드릴 오늘 언박싱을 하면서 몇 가지 저한테 필요한 그런 옵션 내용들을 토대로 쭉 둘러보고 또 테스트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